건강한 하루를 위한 필수 루틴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어, 평소 기침을 하거나 줄넘기 등을 할 때 속옷에 소변을 지리거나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나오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의심해 볼 수 있는 질환이 바로 요실금인데요. 우리나라 여성 열 명 중 세 명이 경험할 정도로 흔한 질환이지만 부끄럽다는 이유로 좀 쉬쉬하고 속앓이만 하고 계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데일리 건강에서는 남녀 모두에게 삶의 질을 악화시킬 수 있는 질환, 요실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산부인과 전문의 방승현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방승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요실금 어떤 질환인지 정확한 정의부터 좀 내려볼까요?
네, 최근 들어 이제 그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는 요실금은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은 아니지만 스트레스는 막대합니다.
음.
방광은 신장에서 보내온 소변을 모았다가 일정량이 모아, 모이면 배뇨근의 팽창 감응기를 자극해서 감각신경이 뇌로 소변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요. 요의가 느껴져도 방광 괄약근이나 요도를 의식적으로 수축해 일시적으로 배뇨를 참을 수 있습니다. 반면 여러 원인으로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소변이 새거나 묻어나올 수 있는데 이를 요실금이라고 합니다.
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이 많은 여성들이 요실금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어느 정도나 될까요? 어떤 결과, 조사 결과가 있을까요?
요실금 유병률은 성인 여성의 사십 퍼센트에 이르며 환자 수는 약 오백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남성보다 여성에서 발생 빈도가 높으며 특히 사십오 세에서 오십 세를 전후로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요실금으로 의료기관을 찾은 인원은 십이만 오천육백십일 명인데요. 그중 여성이 남성에 비해 발병률이 칠십팔 점 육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성인 여성의 사십 퍼센트가 요실금을 겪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여성들이 요실금으로 좀 힘들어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렇게 요실금은 중년 이후 여성의 삶의 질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꼭 요실금이 아니어도 남성들에 비해서 여성들이 방광 기능의 어떤 문제에 좀 더 취약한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네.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남성의 요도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길고 구불거리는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전립선이라는 장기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큰 이상이 있지 않고서는 요실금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음. 음.
반면에 여성의 요도는 오 센티미터 정도로 짧고 그 사이에 기관이 없고 또 곧게 뻗어 있으며 약간의 변화만으로도 쉽게 요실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도의 어떤 구조적인 특성상 여성이 요실금에 노출될 확률이 클 수밖에 없는 거네요. 자, 도대체 어떤 원인으로 이런 요실금이 생길 수밖에 없는지 지금부터 키워드와 함께 요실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확인할게요.
골반 근육. 어, 골반 근육과 요실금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선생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실금은 중년 여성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데요. 요실금의 가장 큰 원인은 나이가 들면서 골반의 근육이 약해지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음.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 복압이 조금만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해도 괄약근이 제대로 수축하지 못하고 소변이 새어나오게 됩니다.
음. 근데 나이가 들수록 이 골반 근육이 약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골반 근육은 임신, 출산 이외에 폐경 후에 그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감소로 인해 방광, 요도, 자궁 등 골반 내 장기가 질 속으로 빠져나오는 상태가 되고 이로 인해 요도 괄약근이 약해져 요실금이 심해지게 됩니다.
음. 자, 지금 알려주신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골반 근육의 약화 말고 또 어떤 원인이 있을까요, 선생님?
또 다른 원인으로는 방광의 기능 이상으로 수축하면 안 될 때 수축하여 소변이 배출되거나 이완되어야 할 때 이완되지 못해서 소변이 방광 밖으로 흘러나와 실금 증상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음.
이 경우 소변이 새는 것뿐만 아니라 절박뇨나 잔뇨감 등 다른 소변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 요도는 오 센티미터 정도로 남성에 비해 길이가 짧아 요실금이 더 잘 생기는데요. 보통 요실금은 오십 대나 육십 대에 나타나는 노인성 질환으로 생각하지만 최근에는 출산, 스트레스, 비만, 당뇨, 카페인 과다 섭취 등으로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요실금의 원인 중에 골반 근육의 변화는 임신과 출산과도 연관이 있다. 앞서 좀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렇게 여성이 임신과 출산을 겪는 것과 요실금 어떤 상관이 있는 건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임신 중이나 분만 후 약 세 명 중 한 명이 요실금 증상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줄어 일 년이 지나면 약 열 명 중 한 명 정도만 증상이 남아 있습니다.
음.
임신 기간 동안 태아를 지탱하면서 생긴 골반 근육의 손상과 출산 시 태아의 머리에 의해 골반 근육이나 인대가 파열되면서 방광 경부와 요도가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음.
태아 머리 크기, 분만 이 기 난산 여부, 조직 탄력성 등에 따라 다르지만 초산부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분만 후에 웃거나 뛰는 등 아랫배에 힘이 가해지면 소변이 찔끔찔끔 나오는 긴장성 요실금이 생깁니다.
음.
질이 늘어나서 방광이 내려앉고 요도 주변 근육의 힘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음.
출산 후 일시적 손상은 이에서 삼 개월 정도 기다리면서 골반 근육 운동을 하면서 지켜봐야 합니다.
출산 직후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빠르게 시작해 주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네. 자, 그럼 중년도 아니고 출산도 겪지 않은 젊은 이십 대 여성이어도 요실금이 생길 수 있을까요, 선생님?
미혼 여성이 요실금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음.
한창 사회생활이 활발한 미혼 여성의 경우에는 몹시 당황하며 사회생활이 위축되고 심한 경우에는 우울증까지 오기도 하는데요. 미혼 여성의 경우 골반 근육의 이상으로 인한 요실금이 생기는 경우는 드뭅니다.
음.
보통 과민성 방광으로 인한 경우가 많은데, 과민성 방광 증후군은 조금만 소변이 차도 화장실에 가고 싶은 느낌이 드는 것으로 소변 횟수가 잦아지며 소변이 마려우면 참지 못하고 갑자기 참을 수 없는 요의를 느끼면서 소변이 새는 요실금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음. 네. 자, 그럼 출산을 겪지 않은 남성은 여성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요실금이 생길 확률이 좀 낮겠죠, 선생님?
네, 실제로 남성은 전립선으로 인해 소변이 막혀 나오지 않는 요폐 증상이나 절박뇨, 잔뇨감 등의 문제를 더 많이 호소합니다.
음.
만약 남성이 요실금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는 다른 질병으로 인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검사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 요실금이 성생활과도 관련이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어, 요실금으로 인해서 부부간의 정상적인 성생활이 어려워질 수도 있나요?
소변이 새는 문제는 삶의 질과 밀접한 문제가 있습니다.
음.
질이 느슨해지면서 방광이 밑으로 처져서 만져지거나 잠자리를 할 때 바람이 빠지는 소리가 난다든지 이런 질방귀로 인해 성생활에도 자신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음.
또한 심리적으로 위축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데요. 요실금이라는 질병으로 인한 수치심과 언제 셀지 모르기 때문에 외출도 자유롭지 못하고 성관계 시에도 소변이 셀 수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될 뿐만 아니라 사회생활 또한 제대로 하지 못해 자신감을 잃고 심하면 우울증까지 겪게 됩니다.
네. 자, 오늘 데일리건강 요실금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다음 키워드에서는 요실금을 어떻게 분류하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복압성 요실금인데요. 요실금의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복압성 요실금이 좀 대표적인 요실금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요실금은 나타나는 양상에 따라 절박성, 복압성, 일류성 요실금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이 중 재채기를 하거나 조금 심하게 웃거나 줄넘기 같은 뛰는 운동 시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소변이 나와 속옷을 적시는 복압성 요실금이 가장 흔합니다.
음. 네. 그럼 복압성 요실금의 경우 주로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증상을 좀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복압성 요실금의 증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침, 재채기, 웃을 때 소변이 새고, 소변이 마려울 때 빨리 걸으면 소변이 새고, 무거운 것을 들거나 계단을 내려갈 때 소변이 새며, 소변이 셀까봐 운동을 하지 못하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복압성 요실금은 요실금의 칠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가장 흔하게 되고, 원인은 골반 내의 장기를 지지하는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서 요도가 방광 경부가 아래로 처지면서 복압이 요도로 잘 전달되지 않거나 요도 괄약근의 기능이 약해져서 소변이 새는 겁니다. 출산으로 골반의 근육과 인대가 손상되거나 나이가 들면서 골반 근육이 약해져서 생기는 경우도 많고, 또한 선천적으로 요도가 짧거나 자궁암이나 직장암 수술 후에 신경계 질환이 있어도 복압성 요실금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자, 여러 원인에 의해서 이 복압성 요실금이 나타날 수 있고요. 자, 그럼 두 번째는 절박성 요실금입니다. 어, 먼저 절박성 요실금 어떤 질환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절박성 요실금은 전체 요실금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방광 안에 소변이 조금만 차도 방광이 제멋대로 수축하여 소변이 새는 것으로 뇌졸중이나 파킨슨병, 치매, 뇌손상, 뇌종양 등과 같은 뇌질환이나 척수손상, 남성의 전립선 비대증, 만성 방광염 등이 원인입니다.
음.
또 급성 방광염이나 당뇨, 중추 신경질환, 자궁 수술 후 걸리기 쉬운데요. 특히 복압성 요실금이 있는 여성의 삼십 퍼센트 정도에선 절박성 요실금을 동반합니다.
네, 그러니까 절박성 요실금은 복압성 요실금에 비해서는 원인이 어떤 다른 질환인 경우가 많이 있네요. 자, 그럼 이런 절박성 요실금의 경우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증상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먼저 소변을 보려고 화장실을 가기 전에 이미 소변을 속옷에 적시고 밤에도 소변이 마려워 자주 일어나는 경우, 또 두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화장실에 가야 하거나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 음료수를 마시기 꺼리고 잠자다가도 이부자리에 소변을 적시는 경우 모두 절박성 요실금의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이렇게 요실금의 종류 중에 복압성 요실금, 절박성 요실금에 대해서 먼저 알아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일류성 요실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일류성 요실금은 어떤 질환일까요?
네, 일류성 요실금은 심하게 팽창된 방광으로부터 소변이 넘쳐나오는 것으로 방광 출구가 좁아져 있거나 방광의 수축 기능이 약해졌을 때 나타납니다.
방광 출구가 좁아지는 원인으로 가장 흔한 것은 전립선 비대증이나 요도 협착, 방광 수축력이 약해져 있는 원인은 신경이 다치거나 말초신경질환 및 약물 복용, 만성 변비 등이 있으며 평소에 소변을 오래 참는 습관이 있는 여성에서도 방광이 약해져서 일류성 요실금이 올 수 있습니다.
음.
고무풍선처럼 방광 근육이 힘이 빠진 상태로 방광이 수축을 못해 소변을 조금밖에 배출할 수 없거나 남기 때문에 소변을 보는데 힘이 약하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음.
심지어 잠을 잘 때도 소변이 조금씩 흘러서 이불을 적시기도 하고 당뇨나 중추신경질환, 자궁암 수술 후에 많이 생깁니다.
음. 네, 그러니까 방광의 출구가 좁아져 있거나 또 방광의 수축 기능이 약해졌을 때 나타나는 게 이제 일류성 요실금이라는 건데요. 자, 어떤 증상으로 좀 알 수 있을까요?
증상은 소변을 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소변 줄기가 약하고 양이 적으면서 다 넣어도 개운하지 않으며 소변을 볼 때 아랫배에 힘을 주어야 잘 나오는 것 같고 소변이 시원하지 않아서 항상 소변을 자주 보는 경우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음. 네. 자, 요실금은 그 나타나는 양상과 원인에 따라서 절박성, 복압성, 일류성 요실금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자, 이 외에 또 어떤 경우 요실금이 생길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네, 혼수 상태, 위축성 요도염이나 질염, 수면제나 항우울제, 감기, 기침약, 고혈압 치료제, 이뇨제, 항히스타민제와 같은 약물 복용으로 인한 경우, 심한 우울증 등과 거동을 못할 때, 심한 변비 등으로 일시적으로 요실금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추가적인 경우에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일시적으로 오는 경우인 만큼 그 원인이 없어진다면 따로 치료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아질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원인이 되는 복용약을 조절해주거나 원인이 되는 질병을 해결해줄 경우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하지만 종종 원인이 해결되어도 이미 방광의 기능에 문제가 생겨 요실금 증상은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자, 요실금이 생기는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종류별로 좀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자, 근데 이 요실금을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한다면 어떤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까요?
일단 삶의 질이 네 배 이상 낮아졌다는 결과도 있고요.
오.
절박성 요실금은 더욱 위험한데요. 절박성 요실금은 방광이 과도하게 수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광의 압력이 높아져 방광 요관 역류, 신장염증, 신장 결석이 나타나 신장이 커지고 신장 기능이 없어지는 신부전에 이르러 매우 위험할 수도 있으므로 빨리 치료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병이 진행되기 전에 이 초기에 치료를 잘 시작을 해야 될 텐데요. 자, 소변을 참지 못하는 요실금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요실금의 치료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요실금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눌 수 있으며 수술해야 하는 경우인지 아닌지를 잘 진단하는 것이 우선 중요합니다.
음.
비수술적 치료로는 예민한 방광을 완화하는 약물치료, 행동을 훈련하는 행동치료 등을 시행하는데요.
네.
행동치료는 방광을 자극할 수 있는 과도한 수분 섭취를 줄이고 소변을 장시간 참지 않도록 하는 것이 있습니다. 케겔 운동 등 골반 저근육 강화 운동도 꾸준히 해주면 좋은데요.
음.
케겔 운동은 괄약근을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으로 요도 괄약근 등에 힘을 줬다가 푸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말씀해 주신 이런 비수술적 치료 외에 수술적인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약물 치료 효과가 없다면 방광 안에 보톡스를 주사해 치료할 수도 있는데요.
어.
방광을 약간 마비시켜 예민한 방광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 외 천수신경 조정술도 효과적이고요. 전기 자극 기기를 몸 안에 이식해 배뇨 기능을 담당하는 천수신경에 자극을 주는 치료법입니다.
음.
그럼 소변을 참지 못하는 증상을 개선해 줍니다. 복압성 요실금 환자의 경우는 괄약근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되는데요. 요도 밑에 인공 테이프를 걸어 요도 기능을 강화시키는 슬링 수술이 대표적입니다.
음.
당일 입원을 해서 짧은 수술 시간, 빠른 회복이 장점이며 흉터도 거의 남지 않아 최근에 가장 많이 선호하는 수술법입니다.
네.
자가 근막을 떼어 이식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요실금을 이렇게 치료한 후에 재발할 수도 있나요?
요실금의 경우 수술을 하게 되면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 정도는 치료가 되기 때문에 재발률은 많이 떨어집니다.
음. 네.
하지만 만성적인 요실금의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하더라도 몇 개월 후에 증상이 재발할 수 있어 생활 습관을 교정하거나 방광을 강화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 네. 자, 그럼 마지막 키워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실금 예방법. 자, 아무래도 치료보다 예방이 우선이겠죠. 어, 세 번째 키워드에서는 요실금 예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예방법 어떤 걸까요, 선생님?
첫 번째로 무거운 물건을 드는 행동이나 운동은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방광에 강한 압력을 가하는 것은 요실금을 악화시키는 행동이기 때문인데요.
음,
예를 들어 무거운 역도 같은 운동이나 달리기도 고강도 운동은 방광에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아,
방광에 압력을 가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및 필라테스 등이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무거운 물건이나 고강도 운동 이런 거는 요실금 예방을 위해서 좀 피하는 게 좋겠고요. 또 어떤 점을 좀 조심해야 할까요, 선생님?
평소 매운 음식을 줄이는 것도 좋습니다.
아.
매운맛은 방광 조절 기능을 악화시키는데요. 사람마다 특정 음식에 방광에 무리를 주는 것이 다르므로 요실금 증상이 발생했을 때 무엇을 먹었는지 식단 일기를 기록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음.
매운 음식뿐만 아니라 카페인, 알코올, 탄산 역시 금물인데요. 카페인, 알코올과 탄산 음료는 일부의 경우 방광을 자극하여 소변 누출 빈도를 증가시킬 수 있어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매운 음식, 카페인, 또 알코올, 탄산 좀 금하는 게 좋겠고요. 반대로 섭취하면 좋은 것도 있을까요?
요실금이 있는 사람들은 증상을 피하고자 일부러 수분 섭취를 하지 않기도 합니다.
음.
하지만 마시지 않는 것이 능사는 아닌데요. 적절한 수분 공급은 방광 건강부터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온종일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방광 건강에 좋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또 섬유질 섭취를 늘리는 것도 방광 건강에 좋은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변비가 심한 여성에서 요실금 위험이 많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변비는 방광 조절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한 가지 요인인데요. 변비를 예방할 수 있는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요실금을 예방하는 길이라는 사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요실금의 여러 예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어, 요실금을 좀 부끄럽게 여겨서 치료를 방치하시는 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좀 전해주시죠.
어, 많은 분들, 우리 특히 중년 여성분들은 요실금 증상을 부끄럽게 여기시고 나이가 들어서 치료가 힘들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십니다.
음.
하지만 간단한 검사와 상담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물론 복압성 요실금 단독으로 있다면 수술적 치료로 빠르게 해결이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복압성과 우리 절박성이 혼합된 경우는 심리적인 원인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꼭 산부인과에 방문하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자기에게 맞는 치료를 찾아야 합니다.
음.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증상이 더 안 좋아지고 치료가 더 어려워질 수 있으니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내원해서 진료받길 바랍니다.
네. 숨기면 숨길수록 치료가 더욱 어려워질 수도 있는 만큼 요실금 증상이 발생한 경우라면 가볍게 여기거나 되려 또 부끄럽게 생각해서 뭐 감추고 방치하기보다는 가급적 빨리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데일리건강 요실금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고요. 도움 말씀 주신 방승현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